술?
너 진짜 써.
냉동실에 있어.
오, 진짜 자신 있은 거라고.
오, 재밌다. 실패했네, 레카.
어.
<laughs> 와, 너무 좋다. 여기서 밤샐 것. 와, 여기 오락기도 있어.
잠깐 뭐라고?
야, 이것도 다 있는데, 이것도 다 있는데?
아, 이것도 있네. 뭐?
구명조끼. 야, 대박이야.
야, 근데 진짜 깨끗하다.
그니까. 아, 너무 좋다, 진짜. 방 사진 보내. 아, 뜨거. 아, 뜨거. Oh, shit.
야, 여기라도 닦아라.
아, 차가워.
물, 물.
괜찮아. 아, 뜨거.
아, 네.
이거를
어, 얘 봐, 봐, 얘 봐. 여친. 사마귀 아니, 아니지?
하는 거 맞아요? 이거 부서진 거 아니야?
아니, 아니, 아니. 동영상 소리.
술?
너 진짜 써.
냉동실에 있으니까 괜찮아. 강으로 해놨지?
나도.
야!
어.
아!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맞네. 생태 체험 장호 스노클링 체험장.
아,
이상한 데서 놀 뻔했네.
그러니까.
돌 앞에 놔두고.
근데 여기 스노클링 체험장이 있는데?
어. 그니까. 오이, 저건 뭐야?
와, 이씨.
와, 여기서 회 사는 거 아니야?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와, 서울 촌놈들 구경해 얼른.
경매?
어시장.
<laughs>
서울 촌놈.
진짜 근데 저거 투명 카누 맞아? 불투명한데?
누런 카누.
온 사람 같은.
우와, 엄청 맑다.
좀만 더.
하셨는데 여기.
저렇게 하네, 스노클링.
어머 어머 어머. 어, 좋다.
우와.
엄청 깊다. 나 당장 들어가고 싶어.
야, 근데 저거 수영 못해도 할 수 있는 거 맞아? 바다 속에 다 보인다.
좋은데? 여기가 더 좋다. 아, 여기 밑에 내려갔네, 오빠. 야, 여기가 더 좋다. 거긴 약간 스케일이 크고 여기는 좋아.
어. 야, 근데 여기도 사람 많은데?
와, 좋다. 엄청 맑아.
좁아.
어.
어, 저 진짜 죽- 죽을 자신 있으 뭐라고.
음. 많이 줬. 뭔데 이거 한강이가 뭘 일부러 많이 준 거야.
아, 그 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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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몰라.
그리고 위에 다 햇빛이야.
호서 같은 거 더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.
아까 그거 반납하지 말걸.
<laughs> 가지 마. 야, 뭐?
빨리 간다.
오. 그래? 유튜브 물에 아, 뭐라고 하더라? 이거 구력 맞추는 거야. 뭐 찍는 거야? 더 말 뻔했네. 빨리 먹고 빠른 거 먹어 있어. 다른 거 먹어. 이 스트레스도 함께 나가는 거야. <laughs>